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5월 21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해봤고요. 명명품 3종과 무명 7종 준비를 해봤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1번에 단엽입니다. 나서지 좋은 단엽이고요. 한 촉에 신화 2대입니다. 1번에 단엽 한 촉에 신화 2대. 2번에는 서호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서호반이고요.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화려한 서호반, 신화 한 대 달려 있고요. 2번에 신화 포함 2촉 서호반, 화려한 서호반, 변이 아주 좋습니다. 2촉. 3번에는 단엽 같은 산반입니다. 전면으로 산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자마도 한 대 달려 있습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목대 아주 튼튼하게 아주 좋습니다. 한쪽에 자마 한 대. 4번에는 귀한 종자 백령입니다. 백화소심 백령 한쪽에 신화 한 대 달려 있고요. 5번에는 봉황소입니다. 봉황소, 복륜복색 소심입니다. 색감 좋은 그 홍복색으로 복륜복색 소심이고요. 일반 복륜소심이 아닌 복륜복색 소심 봉황소, 자기 아주 좋습니다. 상작이고요. 상작 한 대에 신화 한 대 달려 있고요. 뿌리도 최상입니다. 두루두루 다 갖춰졌습니다. 변도 좋고요. 홍색 복륜복색 소심입니다. 5번에 신화 포함 2촉이고요. 6번에는 중투입니다. 중투, 색감 좋은 중투고요. 녹대비가 아주 좋습니다. 중투 한쪽에 신화 2대 달려 있고요. 신화 포함 3촉. 7번에는 아주 변이 좋은 산반호입니다. 산반호 무늬 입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고요. 모초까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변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7번에 산반호, 변산반호 두 촉입니다. 8번에는 서중투입니다. 서중투 아주 멋진 종자죠. 막 녹이 사르르 깔려 있으면서 녹호 계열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은 서중투입니다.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신화 포함 3촉입니다. 8번에 서중투 3촉, 9번에는 사피입니다. 서반 사피, 아주 멋진 종자, 색감 좋고 무늬 좋고 변이 아주 좋습니다. 단단한 변에 백월 깊고 무광입니다. 두 촉에 자마한대, 신한대 달려 있습니다. 9번에 서반 사피 두 촉에 신한대. 10번에는 궁당입니다. 궁당. 신화 포함 3촉이 있고요. 두 촉에 신한대. 두화입니다. 두화 궁당. 아주 변이 두화 꽃이 둥글둥글하니 아주 예쁘죠. 귀한 종자 궁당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소개는 해드렸고요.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저 아래 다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다 써놨고요. 1번부터 단엽입니다. 다사지 좋은 단엽이고요. 둥글둥글한 단엽. 이거는 달마 단엽이 아니랍니다. 판매자분 확실하게 얘기 듣고 왔고요. 우리 한국 춘란 단엽, 나사지 아주 좋은 단엽이고요. 양쪽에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철사그리 엮어놓은 것은 뿌리, 제가 뿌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철사그리 엮어놓은 거고요. 뿌리 보이려면 뿌리를 많이 털어야 돼서 움직이지 않게 걸쳐 놓으려고 철사그리 엮어 놓은 겁니다. 단엽이고요. 나무랄 데 없는 단엽입니다. 둥글둥글한 단엽. 아주 멋진 종자 단엽. 어디 상처 하나도 없습니다. 깨끗하니.
세 촉, 신화포함 세 촉입니다. 한쪽에 양쪽에 신화 달려 있고요. 1번에 단엽 한쪽에 자마 2개 있고요. 뿌리 3가닥 있습니다. 건강한 뿌리 3가닥. 8에서 1.2, 잎폭이 1.2입니다. 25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단엽이고요. 2번에는 서호반입니다. 변 좋고 무늬 좋고 후육질의 변, 무광의 변입니다. 진청바탕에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어 녹대비가 아주 좋고 멀리서 봐도 아주 화려한 종자입니다. 한쪽에 신화인데 아주 멋진 종자죠. 2번에 서호반 한쪽에 신화 하나, 신화 포함 두 촉이고요. 15에서 0.8, 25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명품 대일에 나가도 뒤지지 않는 멋진 종자입니다. 2번에 25만원이고요. 3번에는 산반입니다. 전면 산반. 백올 깊고 후육질이고요. 후육질입니다. 자마한데 달려있고요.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변 좋은 전면 산반. 3번에 전면 산반 한쪽에 자마한데 있고요. 7에서 0.7, 23만원입니다. 4번에는 백화소심 백령입니다. 귀한 종자 백령. 한쪽에 신화한데 달려있고요. 지금 신화 옆에 조금 보이네요. 백화소심 백령. 한쪽에 자마 하나 20에서 0.6 9만원입니다. 4번에 백령이고요. 백화소심 9만원입니다. 5번에는 정말 좋은 종자 봉황소입니다. 복륜복색 소심입니다. 홍복으로 복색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거기다가 소심, 작도 아주 좋습니다. 상작이고요. 아주 변 좋은 상작입니다. 상작 한쪽에 신화 하나, 뿌리도 최상이고요. 진짜 나무랄 데 하나도 없는, 손볼 것이 없는 봉황소입니다. 뿌리도 최상이고 다 갖춰졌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17에서 0.9, 25만원입니다. 6번에 중투입니다. 아주 변 좋은 중투고요. 녹대비 아주 좋은 중투. 신화가 양쪽으로 두 방이나 달려 있습니다. 가을 되면 세촉되겠네요. 6번에 중투, 후육질입니다. 한쪽에 신화 두 대, 17에서 0.7, 7만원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8번에 산반 호입니다. 산반 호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모촉에도 산반 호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산반 호무늬도 좋지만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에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육질 단단한 변입니다. 네. 7번에 산반호, 변 좋은 산반호 두 촉에 15에서 11, 0.8, 8만원입니다. 아주 변이 좋습니다. 8번에는 서중투입니다. 서중투인데 전면 산반으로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전면 산반 중투네요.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아주 종자성은 우수 종자목입니다. 녹호로 가는 종자 같아요. 발전하면은 녹호로 발전할 수 있는 종자 같아요. 보니까 전면으로 뿌옇게 깔려있는 전면 산반 서중투죠. 지금 무늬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8번에 새초 전면 산반 서중투입니다. 새초이고요. 14에서 4, 0.6, 8만원입니다. 아주 종자 좋고요. 9번에 서반사피입니다. 아주 예쁜 서반사피고요. 무늬도 좋고 변도 좋고 무늬 화려합니다. 후육질에 변이 백월 깊고 변이 아주 좋습니다. 9번에 서반사피 두 쪽에 신화 하나, 신화 포함 세 쪽이고요. 14에서 0.6, 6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종자죠. 10번에는 궁당입니다. 두 알을 많이 판매해봤지만 궁당은 처음이고요. 아주 둥글둥글한 두아입니다. 변이 상작입니다. 아주 상작이고요. 두 쪽에 신화 한대. 변이 아주 좋습니다. 14에서 0.9, 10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 오늘 나름대로 멋진 종자 올려봤습니다. 10종 준비를 해봤고요. 이제는 뿌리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건강한 뿌리 세 가닥입니다. 뿌리가 두 가닥에 신화에 하나, 세 가닥 있고요. 양방에 신화가 달려 있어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건강한 뿌리 세 가닥입니다. 작도 아주 좋고요. 작이 엄청 좋습니다. 1번에 단엽 25만원. 2번에는 서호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소반이고요. 아름다운 서호반. 신화 통통하게 지금 크고 있고요. 건강한 뿌리 4가닥 있습니다. 그리고 자마 또 한 대 달려있네요. 옆에 또 달려있고, 뿌리 4가닥에 짧은 뿌리 또 한 가닥 달려있습니다. 총 5가닥이고요. 뿌리가 5가닥이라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2번에 화려한 서호반, 변도 아주 좋습니다. 서호반 25만원이고요. 3번에는 전면 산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후육질의 산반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지금 현재 보이는 뿌리만 해도 7가닥에 또 신화 옆에 또 뿌리 내리고 있죠. 두 가닥이 또 내리고 있습니다. 아주 무늬도 좋고 변도 좋고 산반 무늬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뿌리 최상이고요. 자마도 통통하게 신화도 올라오고 있고요. 아주 멋진 종자 전면 산반입니다. 후육질의 전면 산반 뿌리 최상입니다. 23만원이고요. 4번에는 백령입니다. 백화소심 백령 한촉이고요. 신화 통통하게 달렸습니다. 뿌리 4가닥, 긴 뿌리 3가닥이고요. 짧은 뿌리 2가닥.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이 정도면 뿌리 5가닥, 한 촉에 자마 달려 있는데 한 촉이 5가닥이면은 뿌리 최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4번에 백령 백화소심이죠. 9만원입니다. 10번에는 봉황소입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봉황소 올렸죠. 복륜 복색 소심입니다. 화형도 좋고 색감 좋고 더군다나 거기에다 소심에다가 자기 끝내줍니다. 자기 너무너무 좋고요. 뿌리도 최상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6, 7, 8가닥. 지금 제 눈에 보이는 뿌리만 해도 8가닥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복륜복색은 많으나 복륜복색 소심, 그것도 복색이 황색이, 홍색입니다. 홍색으로 물든 복륜복색 소심, 봉황소입니다. 자기 너무너무 좋고요. 한 촉에 신화 한 대, 자기 상작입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5번에 봉황소 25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봉황소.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6번에는 중투입니다.
뿌리도 여러 가닥 있고요. 짧지만 뿌리, 긴 뿌리 4가닥, 짧은 뿌리 지금 현재 보이는 뿌리만 해도 3가닥, 총 7가닥입니다. 중투 한쪽에 양쪽이 신화 아주 예쁘게 잘 달려 있습니다. 가을 되면 3쪽 되겠죠. 6번에 7만원입니다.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7번에 산반 호입니다. 산반 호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산반 호무늬도 좋지만 변이 아주 좋은 산반호 모촉 보십시오. 아주 기가 막히게 산반 좋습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뿌리 최상입니다. 자마 또 달려있죠. 양쪽으로 자마가 두 대나 달려있습니다. 아이고, 변이 너무너무 좋은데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이 정도면 정말 저렴합니다. 변값으로만 해도. 이렇게 7번에 산반 호인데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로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7번에 산반호 8만원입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오늘 뿌리 엄청 좋습니다. 다들 좋고요. 8번에는 서중투인데 전면 산반처럼 이렇게 잘 들어있네요. 아주 멋진 종자죠. 중투입니다. 서중투. 신화에도 멋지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 8번에 뿌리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뿌리 보여드리다가 엉뚱한 거 지금. 뿌리 최상입니다. 뿌리 아주 나무랄 데 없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예. 서중투 3촉이고요. 8만원입니다. 9번에는 사피입니다. 서반 사피 같아요. 서반 사피. 아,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 이렇게 통통하게 달려 있고요. 아, 가운데 촉에서 이렇게 신화를 달았습니다. 아, 뒷대 가운데 쪽에서 신화를 받았는데, 아, 양옆으로도 벌브도 있고요. 서반 중투 변이 아주 좋아요. 중투 아니 저기 서반 사피, 사피 무늬도 화려하고 저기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로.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9번에 6만원입니다. 서반 사피. 아, 뿌리를 보여드린다는 게 또 뿌리는 최상입니다. 뿌리 아주 좋고요. 아, 이건 뒷대라 뿌리가 이렇게 생겼지만 뿌리는 아주 단단합니다. 뒷대 뿌리는 묵은 뿌리라 다들 이렇게 거무스름하니 그렇게 보이는데요. 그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아, 두 분으로 나누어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이쪽으로 심고 이쪽으로 심고 이렇게 알아서 하시겠지만 9번에 6만원입니다. 아주 변도 좋고 무늬 화려하게 아주 좋습니다. 10번에는 궁당입니다. 궁당 두화가 많이 나왔지만 궁당이라는 건 좀 귀한 종자죠. 두화입니다. 두화 궁당 두 쪽에 신화한대고요. 자기 아주 좋습니다. 자기 최상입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아, 10번에 10만원입니다. 궁당. 아, 오늘은 뿌리들이 너무너무 좋았고 촬영하면서 내내 다 기분 좋고요. 오늘 단엽 한 가지만 뿌리가 조금 약하긴 한데 그것도 이제 한쪽이다 보니까 한쪽에 양쪽 자마가 달려 있어서 뿌리는 세 가닥으로 아주 이상 없을 것 같고요. 오늘 백령도 귀한 종자 백령도 뿌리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요. 나머지들은 뿌리가 정말 최상입니다. 아, 촬영을 하면서도 뿌리가 이렇게 좋으면은 굉장히 기분도 좋고요. 오늘은 정말 나름대로 뿌리도 좋고 종자 좋은 개체들 올려봤고요. 우리 산채이야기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꼭 구경을 하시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은 제가 잘 못 봤어요. 늦는 경우가 있는데 어제도 그런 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마음에 들면은 전화나 문자 꼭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아침 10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